어머어머, 왜 이러세요? <laughs> 왜 이러세요? 이거를 끼라니까 이걸 싫어? 안 해? 어머머머 어머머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폭군이네, 폭군이야. 어? 이거 끼셔야죠. <laughs> 이거 안 놔? 놓거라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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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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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안 껴? 어? 하지마. 이놈의 새끼가. 일리야, 그거 뜯어줘. 놔. 이놈의 새끼, 일로 와. 아! 물지 마. 안 돼, 놔. 물면 안 돼. 물면 이놈 해. 이놈 해. 이놈 한다 했어. 어쭈구리. 어? 왜? 어, 네가 거기 자꾸 핥아서 어쩔 수가 없잖아. 에휴. 그래, 안 그래? 에휴. 어, 깜짝아, 진짜.